이때를 노렸어.
텟카이.
지금이니!
텟카이. 텟카이.
와우.
텟카이. 안녕하세요, 토오미입니다. 오늘부터는 스위치투의 풀성능을 뽑아내기 위해 캡처보드도 짱짱하게 준비했으니 선명한 화질과 부드러운 프레임으로 영상 제작하였으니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포켓몬은 자마젠타와 흑마 버드렉스인데요. 딩루나 따라큐가 선봉으로 나가 변화기를 부려 기점을 마련하고 흑마가 아스트랄 비트를 난사해주면서 상대방이 노말테라나 학테라를 쓰도록 유도하고 자마젠타의 바디프레스 타점으로 쓸어담는 전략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설명은 간단히 하고 바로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상대방 자시안 미라이돈을 주축으로 한 대면 파티네요. 자마젠타와 흑마버드렉스 조합은 일종의 전개 파티 같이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선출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도발몬에게 많이 취약하기 때문에 상대 선봉 예측을 잘해야 할 것 같네요. 상대 선봉으로 나올 수 있는 포켓몬은 랜드로스와 파오젠인데 우선은 자마젠타를 선봉으로 내버려서 바로 철벽을 쌓아버린다면 어떨까 생각이 드네요. 자마젠타와 흑마는 고정이고 혹시 상대가 랜드로스를 내면 지진도 흘려주고 미라이돈의 전기 일관성을 끊고 위협으로 자시안 견제도 되는 랜드로스를 마지막으로 선출하겠습니다. 상대 선봉은 랜드로스네요. 사실 요즘 랜드로스들은 거의 공격에 투자하지 않기도 하고 스록부터 깔 수 있으니 오히려 철벽 눌러볼만 하지 않을까요? 오, 상대방 제가 빠질 줄 알고 역시 스록 눌렀네요. 공짜로 랭업 개이득입니다. 자, 여기서는 미라이돈 추월을 위해 고속이동도 눌러주겠습니다. 상대방 뚫을 수 없다고 판단했는지 유턴으로 빠지네요. 저는 덕분에 랭업 이 번을 거의 공짜로 먹었네요. 자시안 방어력 삼 랭업 버프로는 잡을 수 없어 더 단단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파이트는 무서워서 테라를 했는데 상대도 같이 테라하네요. 방어력 오랭크업이니 딜도 안 들어오네요. 자, 이제는 쇼타임이죠. 알고도 못 막는 자마젠타. 지지. 자마젠타가 불테라를 채용했기 때문에 저런 칠색조 조합에도 내성이 아주 강한데요. 상대하는 입장에서 칠색조가 자마젠타 카운터일 거란 방심을 제대로 이용해보겠습니다. 마지막은 구애머리띠 오봉털로 여차하면 칠색조 어서 토오를 기술 고정시키도록 해보겠습니다. 상대 선봉은 딩루네요. 이러면 풀묶기로 한방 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 피가 많이 달아서 이대로 내줄지 테라할지 교체할지 모르겠네요. 상대방은 칠색조로 교체했네요. 어차피 스럭도 깔았겠다 내줄 법도 했는데요. 여기서는 방어로 간보겠습니다. 음, 날려버리기 칠색조라 이거 쉽지 않겠네요. 아이고, 하필 자마젠타가 나오네요. 오롱털이 나와서 머리띠 고정시키면 좋았을 건데. 돌고래 방패를 빼려고 날려버리기 할 것 같긴 한데 우선은 철벽 눌러보겠습니다. 크크, 역시 날려버리네요. 이러면 앙코르로 날버 묶어버리고 오롱털 나오길 빌어야겠네요. 오, 드디어. 이러면 트릭으로 그의 머리띠 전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상대방 왜 뺀 거지 도대체. 상대방 플레이에 자꾸 말리네요. 이러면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으니 일단은 흑마로 빼겠습니다. 여기서는 풀묶기 눌러서 딩루 피압박하겠습니다. 아이고, 또 칠색조로 받아주네요. 최대한 딜 압박하고 흑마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 아까처럼 똑같이 사이클 돌릴 것 같으니 딩루 교체 예측해서 소울 크래시 누를게요. 구해머리띠 소울 크래시라서 꽤나 강력한 딜. 칠색조로 다시 뺄 줄 알았는데 흑마 없으니 그냥 내주려고 했던 모양이네요. 와, 계속 말린다. 이러면 어쩔 수 없이 오롱털 죽을 때까지 계속 소울 크래시 치겠습니다. 날려버리기 하지 말고 그냥 죽여줘. 오, 다행히 화상까지 걸려서 오롱털이 죽고 칠색조랑 대면하는 상태로 자마젠타가 나오네요. 성부를 받아주면서 철벽 기점으로 삼아보겠습니다.
좋은데요? 마지막 포켓몬이 물론 어서러시면 지는 게임이지만 마지막이 코라이돈이라면 방어 사랭업에 확정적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상대 안 빼고 계속 때리네요. 일단 그럼 철벽도 다 쌓고 고속이동까지 누르겠습니다. 와, 체력 이십오. 자, 이제 칠색조 압사시키겠습니다. 오, 마지막 코라이돈이었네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와, 진짜 체력 아슬아슬하게 담기고 double kill. 지지. 자마젠타가 물리몬 접수는 좋지만 특수 초전포들에게 함부로 내밀기가 힘들어 가이오가와 미라이돈 접수를 위해 흑마에게 풀테라를 채용하였습니다. 이렇게 되니 둘 간의 타정과 상성 모두 잘 챙겨지는 효과가 있어 사용감이 좋았는데요. 이번 판은 따라큐가 선봉으로 나가 양념해주고 흑마의 캐리력에 좀 더 몰두해보겠습니다. 상대방 브리두라스 선봉이네요. 이러면 상대는 바로 스록 깔고 시작하겠네요. 우선 저는 전자파부터 깔아주었고 상대는 스록 설치하네요. 약속된 더블유더블유이. 여기서는 바로 저주보단 시근거리기로 혹시 모를 옹골참 제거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울멧의 지구력 게다가 바크아웃이라니 이거 상대도 기점짜비 브리두라스네요. 어, 울부짖기까지 운 좋게도 바로 흑마가 나와줘서 운이 좋았네요. 바로 아스트랄 비트로 흑의 울음 발동각 잡아보죠. 여기서는 방어로 혹시 모를 노말테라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의 울음이 터졌지만 돌조면 딜이 애매할 수 있어 풀테라까지 켜버리고 흑의 울음 이 랭크 노려보겠습니다. 차속이 뻥 뚫리는 흑마의 캐리력. 상대는 스카프가 아니었는지 서렌치네요. 지지. 흑마와 자마젠타를 굴리면서 느끼는 부분은 확실히 지난 시즌 유행한 백마와 미라 조합을 잘 막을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는 따라큐 선봉으로 상대를 귀찮게 하고 흑마와 자마젠타로 서로 캐리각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선봉은 백마버드렉스. 이러면 바로 깨풀 날려주면 자마젠타 캐리각이 매섭게 서버립니다. 따라큐는 광각렌즈를 사용하는데 시근거리기, 깨풀, 전자파 모두 명중률이 불안해 완전 만족스러운 아이템입니다. 이러면 불짜레네는 안 죽을 테니 시근거리기 한번 때려주고 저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씨뿌리기라 이러면 괜히 눌러앉게 하지 말고 저주 누를게요. 상대방 여기서 베개울음 한번 터뜨리고 싶어 할 테니 바로 자마젠타로 교체해주죠. 백마가 이제는 눌러앉기 힘들 테니 교체할 것 같은데요. 미라이돈 교체할 수 있어 고속이동부터 누르겠습니다. 워, 토오를 들고 오다니. 철벽부터 우선 눌러주고 바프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이거 토오 천진인 것 같은데요. 요즘 카운터 토오도 많아서 깨물부로 살짝 간만 볼게요. 아, 이 정도면 천진은 확실하네요. 음, 이러면 따라큐 내보고 저주각 살짝 봐주겠습니다. 오호, 타이밍 좋게 지진 눌렀네요. 이러면 특공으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상대방 뺀 걸 보니 에스포 기술도 의식하고 돌조미라로 빼본 것 같은데요. 딜 보니 확실히 돌조네요. 일단 방어로 상대방 테라 확인해볼까요? 미러코트, 이 넌 진짜. 앙코르로 일단은 미러코트 고정시키겠습니다. 이때 바로 자마젠탄에서 바디프레스로 두루두루 좀 때려주겠습니다. 음, 철벽 눌러봤자 토우가 천진이니 의미는 없고 바프로 한번 압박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토우나 미라이돈으로 빼보려나 모르겠네요. 우선은 고속이동은 눌러볼만 할 것 같습니다. 상대가 안 뺀 거 보니 씨 뿌리기 해볼 모양이네요. 금, 이러면 방어로 피 쌀먹해보려 할 것 같은데 흑마로 흑의 울음 기점 삼아보도록 할게요.
자기점 좋은데요? 상대 앙코르 의식 때문에 교체할 텐데 그 누구도 아스트랄 비트 받아주기 부담될 거예요. 오, 토오가 특방이 높은데도 딜링이 좋습니다. 토오가 보통 악테라를 많이 하는데 아닌가 보네요. 좋은데. 상대 또 미러코트 누르는 버르장머리는 아니겠죠? 방어로 우선 간 한번 보겠습니다. 방어 덕에 상대방 뭘 하고 싶어 하는지 확인할 수 있어 좋습니다. 자, 여기서는 풀테라 풀묶기로 최대 데미지 주도록 할게요. 풀테라로 파라볼라 차지에 위력과 피흡을 감소해주는 것은 보너스네요. 이제 마무리해주겠습니다. 토오로는 할 수 있는 게 없죠? 지지.